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일일 화요일 이십일 세기 두란노서원 큐티 말씀 페북 육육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 말씀, 본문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호음성 함께 근령도 보실 분들은 아래쪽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사항 및 전체 내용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육 절 팔 절 말씀. 아멘. 묵상 남은 내용 제수를 보겠습니다. 그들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라고 증거되어 있는 아래 본문 말씀에서 잘 확인할 수 있는 것이듯이 때와 시기는 오직 하나님 아버지 위치와 역할과 권한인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하늘의 권능으로 땅끝까지 사명을 감당하게 하는 직접적 실질적인 부분은 오직 성령 위치와 역할과 권한인 것임을 알 수 있고, 한편으로는 아래 본문에 등장하는 구주 예수님께서는 말 그대로 구원자이신 분인 것으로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모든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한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심과 함께 시대와 날을 넘어 모든 걸 다 이루신 분인 것이며 오직 바로 그 예수님만이 그러한 위치와 역할과 권한일 수 있는 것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십자가를 지시는 위치와 역할과 권한이신 분이 아닌 것이고, 실제로 하나님의 백성은 그 위치 역할과 권한에 따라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지 하나님 아버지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닌 것이며, 마찬가지로 성령님께서도 십자가를 지시는 위치와 역할과 권한일 수 있는 분은 아닌 것이고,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구주 예수님께서도 성령님께서 그렇게 하시고 있듯이 직접적 경험적인 실제와 누림들이 되게 하신 위치와 역할과 권한일 수는 없는 것이며, 더 나아가 당연히 구주 예수님께서도 성령님께서도 하나님 아버지 위치 역할과 권한이신 주권과 통치 섭리의 측면에 있어 경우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로 인해서 가능할 수 있는 것이지 그 자체의 위치 역할과 권한이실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것도 삼위일체란 그 존재와 개념 자체부터가 시간과 공간들, 시대와 날을 넘어 철저하게 그 위치 역할과 권한에 따라 완벽하게 조화되고 완전하되 한 뜻이 이루는 의미인 것이고, 결코 각 위격 간에 있어 그 위치와 역할과 권한이 아닌 높낮이나 비중이나 가치나 계급 등의 차이일 수는 없는 것이며, 그렇게 따지고 보면 그 위치 역할과 권한에 따라 모든 주권과 통치의 부분은 전적으로 하나님 아버지께만 해당되고, 대속과 통로는 전적으로 구주 예수님만 해당되며, 실제와 누리면 전적으로 성령님만이 해당된다 볼 수 있는 것으로, 그래야지 각 위격들 간의 내적인 대등을 유지하면서 그 위치와 역할과 권한에 따라 완전한 하나가 될 수 있는 삼위일체라는 의미가 성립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상 성경의 모든 말씀들에 있어서도 다른 모든 교리와 신학과 복음적 측면과 신학 요소 등에 있어서도 잘 통찰해보면 하나하나 모두 다 그러한 이체 원리들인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인데, 그에 있어서는 이신칭의도 신랑 몸으로의 부활도 무예수의 천지창조도 살아있는 믿음과 성경 속에서 모든 역사들도 특히 기도응답 한 번에 있어까지도 마땅히 그러한 것인데, 실제로 기도응답이 있음 하더라도 단순하게 말하면 그 위치 역할과 권한에 따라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 모든 주권과 통치 섭리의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대속과 통로의 구주 예수의 이름으로 간구함과 함께 실질적 직접적인 응답들은 모두 성령님이란 실제와 누림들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들에 있어 이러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 잘 모르고 있거나 아니면 잘못 알고 있는 경우들이 생각 이상으로 허다하고 어떻게 보면 많이 멀어진 실상이 적잖이 당시되고 보편화하기까지 했다고 볼 수 있는 것이며, 바꾸어 말하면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에 있어 제대로라면 하나님 아버지 위치 역할과 권한에 대해서도 백을 알아야 하고 구주 예수님에 대해서도 백을 알아야 하며 성령님에 대해서도 백을 알아야 하지만 진정 그것이 삼위일체라는 존재와 개념에서 가장 기본적인 것이자 근간인 측면이지만 실상은 주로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알고 구주 예수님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알고 있으나 성령 위치 역할과 권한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많이 모르거나 심히 미미해 보이며 그나마도 어느 정도 알고 있는 하나님 아버지와 구주 예수님에 대해서도 그 위치 역할과 권한에 따라 서로 제대로 이해나 조화나 매치가 안 되는 경우들도 많아 보이는 현실입니다. 실상 이러한 삼위일체에 대해서는 적지 않은 믿음의 선배들이 직간접적으로 다루거나 비유로 설명을 해왔는데, 그 중에 삼위일체라는 용어를 처음 사용한 터툴리안 교부가 한 비유가 이단성이 큰 양태론을 감안하고 경계하며 분리하면 이해와 납득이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는 것으로, 곧 삼위일체를 태양에 비유해서 그 위치 역할과 권한에 따라 태양의 본체는 하나님 아버지, 그 본체에서 나오는 광선은 구주 예수님, 그 광선이 다다라 지표에서 에너지가 되는 것은 성령님으로 설명한 것이고, 그에 있어 결국 태양의 본체가 광선으로 변화되고 에너지로 변화되는 것이기에 일종의 양태론적인 이단에 속하는 비유이지만, 그러한 측면을 제외하면 하나님 아버지와 구주 예수님과 성령님을 그 위치 역할과 권한에 따라 태양의 본체와 광선과 에너지로 설명한 그 자체는 타당한 면도 있으며 이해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가장 좋을 수 있는 비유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라고 증거되어 있는 말씀을 참조할 때 삼위일체 하나님의 형상이 다른 그 무엇보다 어떤 식으로든 사람에 투영되거나 포함되어 있는 것이라 볼 수 있기에 사람 자체를 활용하는 것이라 볼 수 있는데, 예를 들면 사람 얼굴에 눈, 코, 입인 것으로 눈과 코와 입은 그 높낮이와 비중이나 가치들이 서로 다를 수 없고 단지 그 위치의 역할과 권한에 따라 차이가 있는 것으로 실제로 무더운 여름 날씨에 식탁에 둔 미역국 한 그릇을 먹을 때 눈으로 보면서 판단 및 결정을 하고 직접 실질적으로 입으로 먹으면서 에너지나 변화가 되는 것이나 그때 그렇게 방치된 국을 그냥 먹어도 되는 것인지 혹 상하지 않은 것인지 알기 위해 먹기 전에 반드시 코로 냄새를 맡아야 하듯이 그러한 과정을 필수로 거쳐야 가능할 수 있는 것이듯이 눈, 코, 입이 그렇게 그 위치 역할과 권한에 따라 연계될 수 있는 것이고 어느 정도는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신과 같이 조화되고 하나 되어 한 뜻을 한 얼굴을 이루게 되는 것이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또는 들판에서 양을 치는 목자가 양을 공격하는 이리를 보게 되었을 때 즉각적으로 머리로 판단해서 방어와 공격하게 되고 그와 함께 몸을 사용하게 되는데 예를 들면 주먹으로 치든지 발로 차든지 하게 되며 그와 함께 그 몸은 상하게 될 수는 있으나 어쨌든 그로 인한 실질적 집중 힘으로 이리를 물리치게 되고 양을 구할 수 있게 되는 이치와 상황인 것으로 그때 그 위치 역할과 권한에 서로 온전하게 조화되고 하나 되어 한 뜻을 이룬 머리와 몸과 힘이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의 역사와 적지 않이 유사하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페북두란노서원 육육운동은 디도서 파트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 개수를 보겠습니다. 우리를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증거되어 있는 아래 본문에서와 같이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다는 것은 근본적으로 더 이상 아담과 하와 때부터의 죄와 진노들, 사탄과 음부의 세력들, 사망과 심판들, 영적 노예가 아니라 믿음으로 인한 구원에 참여하게 됨으로 인해 하나님의 것이자 천국과 부활의 영생의 백성이 되는 것이며 본질적으로는 말씀이신 하나님의 것이자 상속자인 것으로 말씀이 난 하나님 나라의 백성 곧 말씀의 백성, 말씀의 사람으로 거듭나고 뒤바뀌는 것이며 그와 함께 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에 부활 영생의 일까지 누리게 되는 것임을 의미합니다. 사실 그러한 일은 결코 우리 인생들의 힘이나 세상적인 방법들로는 될 수 없고 오직 믿음으로만 가능한 것으로 하나님의 세계 가장 한가운데 있는 사안인 것인데 조금 더 자세하게 표현하면 하나님 아버지 창세 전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하에서 어떤 식으로든 오직 한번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 목숨 감안한 대속과 대신과 나음과 평등의 구원의 피건세와 그 가운데 특히 그 이름에 약속된 성령님의 실질적인 권능으로만 실제로 가능한 것입니다. 무엇보다 실상 하나님 아버지께 그 자체가 말씀이시고 근본적으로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분인 것이며 근원적으로는 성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자체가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만 되신 분인 것이기에 사실상 본질적 원론적으로는 말씀으로만 구원을 위시해서 상속이나 믿음, 영성, 거룩의, 경건, 경애, 사모함, 백성 등 하나님 나라 등을 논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를 더 정확하게 알기 위해 더 나아가 견고한 믿음이 되고 특히 이단 사이비들에 빠지지 않으며 더욱 잘 대처하고 제대로 싸움 무엇보다 복음의 능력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에 대해 분명히 알 필요가 있을 것인데 사실 오늘날 적지 않은 이들이 그러한 이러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 희미하거나 애매하거나 대수롭지 않게 생각한다거나 또는 생각 이상으로 무지하거나 심지어는 이상하게 알고 있거나 한편으로는 함부로 무시하거나 등한시하는 등과 같은 심히 우려되고 우둔하며 위태해 보이고 혼돈되어 보이는 안타까운 현실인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사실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교리 자체가 가장 어렵다고 할 수 있고, 게다가 이성적인 이해나 납득이 쉽지 않은 면들이 많으며 실제로 많이 오묘하면서도 아주 복잡하기도 하기에 어쩔 수 없는 부분들도 있고, 한편 수학의 난제와 같이 직접적 평면적으로 설명 자체부터가 쉽지 않은 측면들도 포함되어 있으며 더군다나 다양한 견해와 관점들도 없진 않기에 조심스럽기도 하나, 그러나 그렇다고 그냥 내버려 둘 수는 없는 영역인 것이고 실상 하나님의 세계, 구원의 세계에서 모든 근본과 연계와 중심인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으로, 그러한 성부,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의 역사는 모든 신앙, 특히 실질적인 복음에 있어서의 정점이자 실체이며 전부라 할 수 있는 것일 뿐 아니라 삶의 자리 역사 현장들 속에서의 살아있고 깨어있는 믿음과 그로 인한 실질적인 하늘의 힘과 구원일들을 완전히 집계되면 않을 수 없는 것이기에 더욱 자주 다루고 다각도로 반복하며 제대로 강조하지 않으면 안 되는 내용이 분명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계의 현실은 오히려 반대가 가깝고 심지어 갈수록 더 멀어진 듯하며 실상 이런저런 이유들로 더욱 제쳐지고 흐릿해지고 있어 보이는 심히 우려되고 마음 아프며 우둔한 두려운 상황인 것이며, 다른 한편으로는 근본적으로도 구조적으로도 연속적 성적인 면이 있어도 참으로 위험하고 심각하며 긴박한 실정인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에 있어서 다른 그 무엇보다 분명히 해야 할 것은 우선 삼위일체는 그 개념과 존재 자체상 그 어떤 시대나 장소들, 대상이나 상황들에 따라 잠시라도 분리되거나 조금이라도 별개일 수 없는 반면 구약과 신약시대뿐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 심지어 천창 창세전 세상 끝날 부활 영생에 이르기까지 언제나 함께 이시고 그 역할과 위치와 역할과 권한에 따라 완벽하게 조화되시며 완전하되시어 역사하시면서 한 뜻을 이루신다는 사실인 것이고, 특히 구원의 일들을 함께 성취하시는 분인 것이 많을 수 없는데 그에서 사람 얼굴의 눈, 코, 입을 생각하면 그나마 이해하기가 쉽고 접근하기가 용이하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 그러한 사람의 얼굴은 시간과 공간과 상태와 형편과 상황 등에 따라 변할 수 있고 제한들이 많으며 여러모로 한계들이 있을 수밖에 없으나 그러한 것들을 제외하면은 성부, 성자, 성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과 유사한 면들이 아주 많은 것으로 실제로 그러한 사람 얼굴의 눈, 코, 입은 서로 나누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면서 그렇지만 서로 섞이지 않으며 무엇보다 그 역할들이 분명히 다르고 그러면서 그러한 다름으로 인해 더욱 혼잡해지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오히려 그 역할에 따라 더욱더 잘 조화되고 온전하되어 한 얼굴의 기능을 수행하는 것이며 사실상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도 그와 아주 유사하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본질적으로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하되시어 말씀대로 조화되시고 실행하시면서 말씀과 함께 말씀 그대로 역사하시는데, 먼저 성부 하나님께서 말씀을 존재하시고 창조하시며 다스리시는 제일 위격으로 모든 일들에 있어 특히 모든 하늘의 힘과 구원 일들에 있어 그 위치 역할과 권한상 전적으로 주관하시고 통치하신 분인 것으로 모든 주권과 통치, 창조와 섭리, 계획과 약속, 예정과 인도, 실행과 성취 등의 일과 영역들에 있어 말씀 그대로 주장하시면서 나타내시고 진행하시며 이루신 분인 것입니다.
그리고 성자이신 구주 예수님께서 말씀을 육신이 되신 분이고 말씀을 직접 보이셨으며 말씀 나를 경험케 하셨고 무엇보다 죄로 인해 말씀을 잃어버린 우리 인생들을 위해 말씀도 십자가를 지시면서 온산과 전인류 모든 생각 못해 그신 성자님신 그 목숨값으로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한 모든 값과 대가들을 대신 다 치르심과 함께 시대와 나름은 모든 걸 다 이루심으로 우리 인생들이 하나님 아버지 창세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와 시간 안에서 믿음과 함께 값없이 구원에 참여하시게 하신 것이며 본질적으로 더 이상 아담과 때부터의 죄악과 진노와 사탄과 심판들의 영적 노예 상태가 아닌 말씀의 백성으로 천국과 벌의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나고 뒤바뀌게 될 수 있는 길과 대문이 되신 제이 위격으로 구원자이시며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들 사이의 중보자, 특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들 하늘과 땅 사이의 접점이자 통로와 통로의 위치와 역할과 권한이신 분인 것입니다. 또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접할 수 있도록 이 땅에 말씀을 기록되어 있게 하신 직접적 실질적인 힘이신 분인 것뿐 아니라 그 말씀을 깨닫고 믿으며 말씀도 행하고 증거할 수 있게 하시는 현실적 경험적인 힘이신 분이며 더 나아가 그 말씀대로 실행하시고 실제가 되게 하시며 누리게 하시고 성취되게 하시는 제삼 위격으로 이 세상에서 우리 인생들 가운데서 날마다 순간마다에서부터 세상 끝날 실몸을 우리가 세상 영생에 이르기까지 우리 인생들이 말씀도 직접적으로 보고 누리며 체험케 하시는 등의 일을 하시고 심지어 천창자 창세전에 있어까지도 단 하나 단 한 순간 있어까지 별개일 수 없는 분인 것이며 세상 그 위치와 권한에 따라 처음부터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 이름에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 없는 전진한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을 실행하시며 특히 강하고 내주 구주 십자가에서 목숨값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 함께 말씀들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신 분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 조금이라도 더 이해를 돕기 위해 단순하게 난 전자의 예를 들어보면 온상 천지 만물과 생사화복의 주재이시고 통치와 섭리의 역할이시자 위치이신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들 그 위치의 역할과 권한에 따라 이것저것 기도한 후에 우리는 이 모든 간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인생 사이에 있어 구원자와 중보자 역할, 길과 통로, 열사, 접점 등의 위치 역할과 권한의 구주 예수 이름으로 말씀드려 믿음과 함께 마치 발사스위치 누르듯 끝맺는 것이며 그때 하나님 아버지 주신 통치와 섭리들 응답과 역사들이 하나님 아버지 뜻과 약속대로 하나님 아버지 시간과 계획에 따라 생생하게 나타나는데 직접적 경험적 그 위치 역할과 권한에 따라 처음부터 하나님 아버지 영으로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을 실행하시고 특히 구주 예수 이름으로 약속되시어 예수님께서 온산과 전인류 모든 생각 못해 크신 성자님께서 그 목숨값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 곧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 등의 일들을 믿음과 함께 말씀도 하나하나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 아예 처음부터 그러한 말씀들의 기도가 가능한 믿음도 되게 하시는 실질적 현실적인 힘이신 분이기도 하지만 특히 그와 같은 기도의 제목도 하나하나에 있어서야말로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힘으로 능력을 행하시고 경험이 되게 하시기에 응답이 실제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며 우리 인생들 가운데에서 이 세상에 살면서 정말 하늘의 힘과 역사들을 맛볼 수 있는 것이고 직접적이고도 실질적인 복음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사건들 등이 경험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가장 단순하게 말하면 사랑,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공의형평과 질서의 하나님이시기도 한 모든 주권과 통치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계획, 약속 준비 진행하신 모든 하늘인과 구원의 일들에 있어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에 합당한 모든 값과 대가를 대신해서 시도와 날로 모두 다 치르신 것이고 직접 실질적 측면에 있어서는 성령님께서 그 위치의 역할과 그날 따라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으로 하나하나 모두 실제와 누림과 성취되게 하시는 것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의 역사인 것으로 그와 같은 위치 역할과 근황상 그중 단 한 위격이라도 빠지시거나 분리되시거나 배제하실 수가 없는 것이고 실제 그렇게 해서는 그 어떤 하늘인과 구원일도 불가능인 것일 뿐 아니라 사실상 따로 따로 또 생각할 수 있는 존재나 개념 자체부터가 불가하신 분인 것이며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좀 더 근원, 근본적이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면 실상 모든 구원의 일들 곧 구약과 신약시대뿐 아니라 이천 년 교회사 특히 오늘 이 시간 우리들의 구원에 있어서도 아니 단 하나의 기도응답에 있어조차도 주재자에서 통치하신 성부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약속과 섭리 가운데 구원자이시고 중보자이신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시면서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를 지시면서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생각 구원에 그진 성자님이신 그 목숨값을 주시어 그러한 구원의 일들을 위해 필요한 모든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신과 함께 제대로 시도와 날로 구원을 모두 다 이루신 일에 별개일 수 없는 것이고 사실 생각 이상으로 지게 되는 것이며 무엇보다 그 목숨값은 하나님만한 것으로 과거, 현재와 미래에 존재할 수 있는 모든 죄와 문제들, 진정 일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 영생에 이르기까지 모든 고통과 문제들, 사탄 군부의 세력들, 사망과 심판들까지 진정 그리스도의 상함과 나음들, 치유와 회복들, 응답과 역전들, 복과 이적들, 살림과 영생들까지 다 포함하고 구원할 수 있는 만큼 크고 강력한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인데 진정 그로 인해 아담과 하와 때부터 하나님 아버지께서 미리 구주심에 대해 보이시고 안내하시고 연계되시게 하신 다양한 예표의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과 계시와 상징들 등을 통해 말 그대로 오신 메시아를 믿고 의지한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뿐 아니라 십자가 부활성의 대략 이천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시대와 나를 넘어 오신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며 구원에 참여하게 된 오늘 우리들을 포함해 그 어떤 시대들이나 나라들에서든지 믿음으로 인해 실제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는 것이고 직접적 현실적으로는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그 이름 약속된 성령님이란 실제적 역사와 누림과 경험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참 오늘 이 시대 우리들 가운데 있어서도 구주 예수님을 구원자를 믿으며 구원에 참여함에 있어 직접적 현실적으로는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그 예수님의 약속되시어 믿음과 함께 시공을 넘는 전전한 하나님의 힘으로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에 의해 대략 이천 년 십자가 피권세가 믿음대로 말씀대로 정말 오늘 우리들의 누림이 되며 실제로 경험이 될 수 있는 것이요 정말 하나님의 그 말씀의 백성으로서의 거듭남도 될 수 있는 것이 더 나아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세상에서 하늘의 힘과 은혜와 응답들과 같은 하나님 나라 역사들을 생생히 누리게 될 수 있는 것일 뿐 아니라 말씀대로 세상 끝날에 신랑 몸의 부활과 영생도 당연히 경험이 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모든 이치의 원리와 법칙 가운데 특별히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 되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알고 믿으며 구원에 참여한 자들은 제대로 된 살아있는 신앙이라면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사모하며 따르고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긴급한지 동시에 제약이 어느 정도로 위험하고 그 제약들과 어느 정도로까지 치열하게 싸워야 하는지에 있어 참으로 중요시하고 모든 우선을 두며 가장 민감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무엇보다 그러한 면이 곧 하나님 아버지의 뜻 말씀이 마태복음 육 장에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등과 같이 소개된 구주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에 있어서도 중심이자 골격, 강조, 어떤 면에서는 전부인 것을 발견할 수 있는 것으로 실상은 그러한 몸부림들의 신앙의 본질, 살아있는 믿음의 관건인 것일 뿐 아니라 그러한 모든 하나님과 구원일들의 중심이시자 근본이시며 실체이시면서 오직 말씀 하나 되시어 말씀과 함께 말씀들 모두 실행하시고 다 이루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한 모든 역사들의 생생한 강렬함들에 있어서도 완전 지켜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험악한 세상에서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말씀에 약속되어 있는 대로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까지의 살아있는 믿음, 승리한 믿음에 있어서는 처음에 믿음을 구원에 참여한 사랑 이치와 마찬가지로 꼭 그러한 목욕 같은 거듭남의 구원의 이치 원리와 마찬가지로 구주 예수님에 인해 직접적으로 바로 그에 약속된 성령이나 시공을 넘는 하나님과 은혜를 의지하고 드리워서 이 험한 세상에서 연약한 몸을 입고 살면서 날마다 순간마다 제약들에서 벗어나고 싸워야 하는 것일 뿐 아니라 혹 범하게 된 제약들은 최대한 빨리 마치 발리스트 회개하고 돌이키면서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으로 다시 나가야 하는 것인데, 다시 말해 그러한 믿음의 몸부림들을 위해서는 그 자체와 시작부터 우리 인생도 이며 세상의 능으로는 불가능한 것이고 오직 한 분 구원자시고 중보자시고 예수 구원자시고 중보자신 예수님의 도움으로 의지하지 않고는 다른 방법이 없는 것이기에 날마다 순간마다 처음의 사랑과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창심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오직 한번 구주의 십자가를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는 것이고, 그때 직접적으로는 그의 그 그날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시고 그 십자가 구원과 함께 일하시는 보혜사 성령님께서 세상에 주지 못할 하늘의 힘으로 역사하시는 것이고 정말 그러한 믿음과 함께 더딥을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함께 시공을 넘어 전진하는 힘과 능력으로 성령님께서 도우시고 힘주시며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의지하면서 진정 세상과 인간의 힘이 한 바로 그러한 성령이란 직접적 하나님과 도움으로 더욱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이 되고 모든 능히 감당해 나가며 갈수록 더 성화되면서 장성한 믿음, 용사 같은 믿음이 될 수 있는 것. 사실상 모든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은 그러한 하나님과 은혜를 아니고서는 복음 능력뿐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으로 서는 것부터가 불가능임을 인정하면서 갈수록 더 십자가를 붙잡으며 하늘의 힘과 은혜들을 사모하고 의지하며 몸부림치고 갈망함과 함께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 자로서의 은혜와 능력과 복들을 일상에서도 실제로 삶의 자리와 사회 현장도 순간순간 있어도 생생하게 누릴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세상 끝날과 부활 영생의 일까지도 누릴 수 있어야 되는 것이며 현실적 실질적으로는 그러한 성령이나 하나님의 힘과 은혜는 무엇보다 제가 아닌 말씀을 더욱 읽고 들으며 묵상을 실천하며 증거할 수 있게 하는데 참 신기하게도 바로 그것이 말씀에 있은 성령님으로 더욱 충만하게 하는 절대적인 방법 또한 되는 것이고 그로 인해 더욱더 죄와 싸울 수 있고 더더욱 말씀의 신앙, 말씀의 열정들이 될 수 있는 것이며 그러면서 갈수록 더 가면 갈수록 더 말씀으로 하나 되신 성부 삼위일체 하나님 기뻐 역사하심이라는 하늘의 힘과 능력들을 풍성하게 경험케 되고 더욱 큰 믿음과 성령의 충만하심들, 구원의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을 차고 넘치도록 경험케 되는 점진적, 점정적 선순환과 성화가 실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본적 원론적으로 바로 그러한 모든 일들이 복음의 세계인 것이고 상속자로서 하나님의 백성들만 누릴 수 있는 특권인 것이며 근원적 본질적으로 말씀 그 자체에서 오직 말씀 하나 되신 성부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한 하늘의 힘과 역사들의 실제이자 세상 끝날과 영생까지 이어지는 이 땅에서의 복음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의 실체인 것이며 게다가 모든 구속사의 근간과 정체성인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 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 나타날 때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디도 삼 장 삼 절 칠 절 말씀. 아멘. 이상 더 많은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Daum 검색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 센터 게시판, 소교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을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문제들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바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때 날마다 넘치게 축복합니다. 더나 이스라엘 오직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의 복음의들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제종교개혁의 역사가 불길같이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살아 역사하신 만고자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며 찬미합니다. 경배합니다. 의지합니다. 갈망합니다. 이 시간 예배하신 은혜가 있는 줄 믿사오니 하늘의 신의 힘과 권능으로 충만하고 강렬하게 주셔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 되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을 분별하고 통찰하고 의지하며 누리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삼위일체 하나님 깊이 역사하시 합당한 믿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말씀 그 자체이시오 말씀 하나 되시어 말씀대로 실행하시오니 십자가 붙잡으며 성령 힘을 갈망하면서 더 죄와 싸우고 더 말씀기도 찬양으로 뜨거워지는 신앙이 되고 그러한 신앙들이 이 세대 가운데 즉 시찰 노회총회나 교계 정치 열방 가운데 더 많이 일어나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직접 부흥의 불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한다. 이 시간 우리들 가운데 있는 크고 작은 모든 문제들, 제약들, 어둠의 권세들, 특히 질병들마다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치유되라, 구원케 될지어다, 새롭게 되고 역전케 될지어다. 예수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